안녕하세요 여러분, 니후입니다. 제가 오늘 셀프 염색하려고 이렇게 또 영상을 찍습니다. 지금 되게 밤늦은 시간이어가지고 되게 조용히 얘기해야 돼요. 아무튼 이제 오늘도 셀프 염색하려고 영상을 찍습니다. 오늘은 무슨 색을 할 거냐? 유후! 애쉬 퍼플. 아우 이뻐. 이 표지만 봐도 되게 이쁜 것 같아 색깔. 진짜 이렇게 나오기만 하면 되게 이쁠 것 같은데 나랑 잘 어울릴까? 모르겠네. 아무튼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제가 2주 전쯤인가? 그때쯤에 염색을 했었는데 제가 너무 빨리 질려해가지고 벌써 바꾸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한번 탈색하고 나면 저는 색깔을 계속 바꿔요. 계속 계속 바꿔서 머릿결이 죽어날 때까지 바꿔요. 나중에 또 검정색 하고 싶은 날이 오겠죠? 근데 검정색은 안 덮을 거예요. 제가 하도 당해가지고 색깔 빼는 게 너무 어려워가지고 검정색을 덮으면 안 될 것 같아 이제. <laughs> 아무튼 이제 셀프 염색하려고 하는데 이번에도 똑같이 메디힐 제품입니다. 메디힐 애쉬 퍼플. 진짜 이렇게 나왔으면 좋겠다. 지금 제 머리 상태는 그때 탈색을 3번 했었어가지고 지금 이제 한 번 하고 이제 끝에만 한 번 더 했거든요. 이제 별로 안 해도 돼. 자, 준비물. 일단 염색약, 우리 메디힐 제품 염색약. 제가 <laughs> 이걸 염색약을 어제 사두고 오늘 이제 갑자기 하고 싶어져가지고 준비물을 못 샀어요. 그래서 장갑을 그냥 집에서 이거 하나 들고 왔어. 네, 어쨌든 장갑, 빗, 염색약 담는 볼, 뚜둔, 그리고 없나? 필요 없나? 없는 것 같아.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원래 염색약은 이제 탈색 말고 염색할 때는 장갑 끼고 막 비비는 게 제일 좋은데 더 편한데 제가 장갑을 하나밖에 못 들고 왔네요. 이걸로 한번 잘해보겠습니다. 이제 제가 또 거지 같은 옷으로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짜잔! 짜잔? 이게? 자, 갈아입고 왔는데요. 제가 옷을 안 갈아입는 게 아니에요. 이건 진짜 딱 염색 전용 옷이에요. 이건. 다들 뭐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고, 쟤는 옷이 저거밖에 없냐 뭐 저렇게 생각하지 말고, 이건 염색할 때만 입는 옷이니까. 오케이, 일단 염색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바로 가겠습니다. 뜯어볼게요. 메디힐 모든 이제 제품은 이렇게 두 개씩 들어있어요. 염모제하고 산화제 두 개씩 들어있어요. 그래서 남성분들은 그냥 한 통만 사도 충분히 다 할 것 같아요. 양이 되게 많거든요. 아, 탈색제는 하나씩밖에 안 들어있어요. 탈색 한 번 할 때 두 개 정도 사줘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이제 염색제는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충분하겠지? 저는 지금 머리가 긴 편이어가지고 짧은 편은 아니에요. 아무튼 이렇게 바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염모제부터 최대한 최대한 쭉 짜주세요. 최대한. 자, 그 다음에 산화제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다 넣으면 돼요. 비율 맞춰져 있는 거라서 그냥 다 넣으면 돼. 하! 역시 가위보단 치아지. 자, 휴지 없나? 아, 저기 있다. 자, 우와. 왜 휴지가 가까이인지 묻지 마세요. 저만의 비밀이에요. 오케이. 자, 다 짰습니다. 자, 양 되게 많죠? 충분히 할 것 같아요. 자, 이대로 섞도록 하겠습니다. 취한다. 이 염색약의 향기는. 자, 이제 장갑을 끼고 한 이 정도 나와요, 양이. 반 정도 찰 만큼 염색약이 나와요. 이렇게 이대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염색은 뭐다? 스피드가 생명이다. 그냥 바르면 돼. 이게 거울 보고 하는 게 아니라서 나중에 좀 바르다가 거울 보러 갈 거예요, 저는. 이렇게 카메라 보면서 하다가 제대로 못 발라. 어쨌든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는 건 이 애쉬 퍼플로 무슨 색이 나오냐가 제일 중요하니까 저는 그냥 이렇게 바르다가 거울 보고 바르고 올게요. 바르고 올게. 지금 바르고 온다? 간다? 갔다 올게. 조금만 기다려요. 네, 다 바르고 왔는데 색깔을 보여드리면 보랏빛, 지금 보랏빛 나오고 있어요. 지금 안에는 이제 새로 자란 머리는 제가 탈색을 한 번밖에 안 했잖아요. 그래서 주황색에서 지금 색깔 안 입혀져요. 그래서 이 끝에 색깔만 보면 이제 보랏빛 나니까 이 상태로 지금 딱 30분 있다가 머리 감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집에 일회용 그 팩 있나요? 그래서 살짝 있으면 얹어둡시다. 오케이. 이 상태로 30분 있다가 오겠습니다. 30분 있다가 왔는데 보면 이렇게 와, 완전 완전 보라색이야. 지금 보면 쎄 보라색이거든요. 이거 한번 감고 와봐야 알 것 같아요. 한번 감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잠깐, 진짜 대박이야. 진짜 대박이야. 와, 이렇게 이쁘게 나온다고? 미쳤는데? 와우! 너무 마음에 드는데 어떡하지? 지금 말리기 전인데 말리기 전에도 지금 이뻐. 잠깐만 말려봐야겠다. 빨리.
빨리 말려봐야 할 것 같아. 아니 진짜 언뜻만 봐도 색깔 되게 이쁘지 않아요? 진짜? 와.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색깔 너무 마음에 든다. 와, 와, 진짜 색깔 끝났다 진짜. 와, 색깔 보이죠? 와, 이 정도면 진짜 그냥 셀프 염색 진짜 할만하지 않나? 진짜 이 정도면? 너무 잘 나온 거 아닌가? 와, 제가 이런 약간 분홍 이제 퍼플 이런 계열 너무 좋아하는데 색깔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떡하지? 아, 진짜. 여러분, 저 너무 마음에 듭니다. 어떡하죠? 아, 색깔 안 빠졌으면 좋겠다 진짜. 안에도 보시면, 자, 염색 잘 됐죠? 어떡해? 아, 저 이제 앞으로 이 색만 하렵니다. 아, 제 색을 찾은 것 같아요. 아닌가? 아님 말고. 아, 난 너무 괜찮은데? 나 혼자 괜찮아하는 건가? 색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아, 이제 그만할게요. 근데 진짜 이뻐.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메디힐 애쉬 퍼플, 애쉬 퍼플 색이에요. 여러분도 나중에 한번 셀프 염색 하게 되신다면 한번 도전해보세요. 애쉬 퍼플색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오케이, 오늘은 일단 이렇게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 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다른 색으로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안녕.